에서부터 어, 마라난타라는 인도 스님이 백제 땅에 불교를 처음 전해주러 온 곳이 이제 간다라 지역이라서 이곳을 간다라 양식으로 건축을 이렇게 지었습니다.
음.
그래서 원래 마라난타라는 스님은 인도는 계급 사회잖아요.
네.
그래서 어, 뭐 브라마, 크샤트리아, 바이샤, 수드라 이렇게 여러 계급이 있는데 이분은 왕 귀족 출신이었어요. 그래서 이 지역에서는 어, 많은 사원이 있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아, 내가 세상에 태어나서 남에게 기쁨과 희망을 줄 수 있는 건 뭘까? 아, 불법이구나 해서 출가를 결심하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의 이렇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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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불법이라 해서 잘못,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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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된 불법, 불법이었어.
불교, 아,
음, 간다라.
아, 아, 간단하다.
한, 한국 말로 듣기는 불법, 불법이라고 하면 좀 그러지, 불법인 줄 아는데 좀 말이 그렇지.
예, 아,
마라난타이가 이렇게 참,
그거 좀 수정의 말씀이지.
법의 진리. <laughs>
어, 동양, 장안, 남경. 아, 여기가 그 영광까지 안 나오네.
그러면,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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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지금의 간다라 지역하면 오늘날의 파키스탄, 예,
음,
음, 파키스탄이네.
인도의 북부 지역이죠. 서북부 지역.
음.
어, 여기가 이제 간다라 지역이 예전에는 동양 문화하고 서양 문화가 만났던 가장 중심지.
예.
여기에서 영광까지 오는데 실크로드를 따라서 도난 장안을 거쳐서 예, 영광까지 오는데 십 년에 걸쳐서 왔다.
그렇지, 실크로드 길이.
십 년.
십 년.
예,
어,
그, 걸어서
지금부터 천육백 년 전.
그래서 왔겠지.
왔겠어요.
걸어서 길이 별로 나는 게 없, 없잖아요.
그래서, 야, 씨.
지금처럼 뭐 비행기가 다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걸어서 지역에 전파를 하면서 이 서해 바다를 따라서 어, 영광 법성포에 처음 도착하게 됩니다.
예, 십 년. 음.
그래서 이곳 지명이 법법자 성인 성자를 따서 성인이 불법을 전래한 포구다.
음.
그래서 법성포라는
아,
아, 법성포가 그래서 나온
지명을,
법성포 거기가 거기에 담겨 있구나.
거구나.
예, 그래서 법성포라는 지명을 갖게 되었고, 어, 이곳에서 멀지 않은 가까운 곳에 불갑사,
음.
불갑사.
백제의 첫 번째 사찰이 가장 으뜸이다라고 해서 불갑사라는 사찰이 세워지게 된 계기가 됩니다.
불갑사가 다시 한번 얘기해 보시죠.
부처 불자에다가 으뜸 갑을 써서 백제의 첫째, 첫 번째 지어진 사찰이요 가장 으뜸인 사찰이다
음, 음,
아,
라고 해서 불갑사.
음.
아,
근데 저희는 나주에 샀거든요. 나주 가면 불회사 있어요.
나주에 가면은 다도면에 가면 불회사라는 사찰이 있습니다.
거기 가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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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마라나타라고 거기 이렇게 설명서에 보면은 거기 나와
음, 불,
그러니까 이제 추측을 하건대 여기에서 다시 영산포를 따라서 어, 나주 다도면에 불회사 이렇게 상량문에
있더라고요. 예. 불회사하고 불갑사하고 이름이 좀
음,
마, 마라난타 창건이란 글귀가 나와서 추측을 할 건데 여기에서 그쪽으로 가서 당시 한 산주인 에, 위로 올라갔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비슷하네.
음,
추측을 하죠. 불회사 같은 거는 불상이 지불로 만들어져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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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을, 예.
있잖아요. 예.
예, 지불로 돼
예, 예.
아, 그렇
그래서
집, 집을?
네.
종이로 이렇게,
종이로 만들어서 그렇지.
종이로, 종이로, 종이로.
이렇게 금으로 이렇게 목각이나 그게 아닌 종이로.
네.
음,
음, 또 불갑, 저, 불회사가 특별히 좀 틀리는 거 있고 중간에 그 시기가 하나 있잖아. 그게 뭐라, 그, 이, 거시기 세계하고 뭐 세계하고 만나는 장소가 그 뭐지? 거기가 불회사가 또 그게 있더만. 음, 그러나.
현세와 저승, 저승.
아, 근데 불갑사가 대단한 절이네.
불갑사, 아니, 불갑사 가봤어, 나도 불갑사.
예, 예,
상사꽃도 많이 피고,
그래서 간다라는 오늘날의 스와트, 페샤르, 탁실라 이 지역을 간다라 지방이라고 해요.
아,
어.
음.
동양 문화하고 서양 문화가 왕래가 아주 빈번했던 가장 핵심적인 중심지.
근데 현- 현재는 파키스탄은 저 힌두교 아니요?
현재는 파키스탄. 예. 그렇죠. 그때 이제 인도에서 종교 분쟁이 일어나서 어, 불교하고 힌두교, 그 다음에 이슬람교.
응, 예, 예.
그래서 지금 파키스탄은 이슬람 문화권에 속해 있고, 예, 지금 현재 인도는 불교, 힌두교가 많은 다양한 종교가 같이 있죠.
이슬람은. 음,
그래서 여기 전시된 유물들은 다 이 간다라 지방에서 출토된 불전도 부조, 조각상, 예, 불상들을 이곳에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와, 음,
이거 모형이지라?
진품입니다. 예, 현지에서 전부 가져다가 이 백제 불교가 영광 법성포를 통해서 들어왔다 라는
진품이에요?
음.
것을 알리고자 영광군에서 아주 어렵게,
이거, 이거, 이거 보니까
아니, 근데 이제 이게 이렇게 보면 이렇게, 이렇게 봐도 눈하고 모든 것이 조각이
예,
어떻게 보면 엄청 세, 세심하잖아요, 이거는.
예, 그렇죠. 우리나라 돌은 화강암이라 이렇게 정으로 쪼아서 조각을 하잖아요.
예.
여기는 편암이라고 해요. 약간 물러요.
올라가지고 걷기가 쉽구만.
물러서 이렇게 조각칼로 이렇게 닦아도 잘 조각이 된다라고.
그래서 세밀하게.
음, 그래서 세심한.
근데 여기 위치는 이제 앞면은 아주 입체적으로 조각이 되었다라는 거. 구조인데도 불구하고, 예, 입체적으로 조각된 게 가장 큰 특징이죠.
그러니까 이- 이게 와, 보통 아니 하다가 잘못되면 하나만 잘못되면 다 다시
예, 여기는 또 그리스의 헬레니즘 영향을 받게 돼요.
음,
이거, 이거 한 사람,
알렉산더 대왕 들어보셨죠?
예, 예.
이거 한 사람 목이 없구만, 목이 없어, 머리가.
알렉산더 대왕이 세계를 정복해야겠다 해서 이제 동방원정을 떠나잖아요.
음,
그래서 페르시아를 정복하고 마지막에 간다라 지방에 오게 됩니다.
음,
그때 그리스인들이 이제 들어와서 이 인도 불교 문화에 심취를 해서 그때 당시까지만 해도 어, 무불상 시대, 부처님의 입멸 후 불상이 존재를 하지 않았어요.
음, 음,
근데 그리스인들이 와서 그 염원이 강해서 처음으로 만들어지게 된 계기가 간다라 지방에서.
음,
그래서 그리스 문화하고 어, 인도 문화가 복합적으로 만들어서 불상이 만들어지게 되면서 보면은 그리스 신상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옷주름, 머리는 이렇게 파도물결 무늬, 이목구비가 뚜렷하고 그런 모습이 예, 부처님이 불상이 만들어지게 돼요.
음, 음.
여기는 요 봉황의 석조여래상하고 그 거의 뭐 비슷해.
이, 이, 이게 더 비싼, 이게 더 이렇게 석조의 여래상하고 비슷한데, 이, 이, 이 옷, 옷주름이랑 이거 진짜 대단,
그 요것이 저 봉황의 그 석조여래상인가 그렇지. 나중에 그거 똑같네.
실루엣이
대단한 건데, 역시.
아폴로상, 신상 뭐 이런 상에서도 보면 이러한 옷주름.
예, 예,
그 다음에 그리스 여인들, 아니 인도 여인들이 쓰는 사리, 그것도 옷 이렇게 딱 치렁치렁 천을 갖다 감싸서 그런 모습에서 나타나잖아요.
예.
거의 같아.
그러면은 여기는 석조 보살다, 보살하고 그냥 그,
보살.
보살은 여자, 여자를 상징하는 거죠.
그냥 불입상하고 차이.
이제 부처는 깨달음을 얻은 자를 부처라고 하는데 그 대표적인 분이 석가모니 부처님이고, 이제 보살상은 석가모니가 이제 왕자잖아요.
네, 네, 네.
태자 시절에 어, 궁궐에서 화려하게 이렇게 치장을 했잖아요.
음,
그래서 보시면은 보살상은 화려해요. 목걸이를 하고 있고 손에는 팔찌를 끼고 있고 머리에는 보관을 쓴다든지 이렇게 장신구가 있는 것은 보살상.
음,
그러니까 아직 부처의 단계가 되지 않은 단계.
음,
음,
예, 그래서 보살들 이렇게 조각상을 보시면은 보살인지 부처님 상인지 좀 구분되죠.
음, 음.
부처님 상은 뭐 장신구 하나도 없잖아요.
예, 예. 아,
그냥 흘러내리는 옷주름으로만 표현이 돼 있고, 부처님은 이제 일반인하고 좀 다른 서른두 가지 용모가 있는데 가장 큰 특징이 이마에 백호라고 해서
음, 음,
음, 여기 하나 있어요.
예, 이렇게 보사, 표현이 돼 있고, 귀는 또 어깨만큼 큰 귀, 목에는 뭐
혹처럼 생기는 거. 예, 크고. 예.
어, 보, 보, 보면 내, 내 기, 내 길렀죠.
삼도 막 이런 모습으로 <laughs> 그런 모습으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쉽게 구분하면 되죠.
그래, 근데 이제 이렇게 하잖아요. 이제 그러면 이제 보살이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대, 대체적으로 보면은 자, 이제 절에 가면은 보살님, 보살님이잖아요. 자, 예,
그렇죠. 뭐 남자분들한테 보통 거사님, 처사님, 그다음에 보살님.
예, 예.
그래서 이제 아직 부처님의 단계가 되지 않은 우리 일반 신도분들한테 보살님, 예.
신도분들한테 이렇게 하는데, 근데,
그리고 이제 보살의 단계 베풀잖아요.
음, 네, 아,
이렇게.
자, 보살,
베푼다 해갖고,
예.
원래 제가 알기로는 보살은 여자.
음,
<laughs>
예,
그 보살도 여러 가지 지장보살, 관세음보살, 보살 많잖아요.
예, 음, 음, 이게,
음, 그렇게.
보리살타. <laughs>
이게 이제 우리가 보면 보통 가면은, 절에 가면은 보살님, 보살님, 그래서 예.
이제 성불을 하게 되면 부처가 되는 거죠.
네.
이제 부처는 이런 일, 인간 세상에서 고뇌에 빠진 그 고뇌에서 벗어난 한 단계 더 나아간다.
음, 음, 음,
그 단계를 이제 부처의 단계.
음.
<laughs>
이게 저는 이런 게 참. 근데 이게 이 절이 상당히 이렇게 좀 뭐 좀 배우려고 그러네. 손, 손 이제 이렇게 하는 경우 이렇게 또, 또, 또 다 틀리고.
그렇죠. 수인에 따라서 의미를 또 손이 이렇게 하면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런 의미.
아,
뭐 그다음에 이렇게 하면 뭐 지곤이는 비로자나불 뭐 이런 식으로 수인에 따라서도 다르게 표현을 하고 있죠.
아, 좀 어려워요. 좀 어려워.
천천히 한번 둘러보십시오.
그게 어려워야
아, 예.
예.
정상이지.
불갑사, 불갑사.
법성포란 말이 그 여기서 나왔다고 뭐. 성인의 불법을 전리한 포고라는 뜻을 간직하고 있다 그러네.
백제 불교 최초 도래지 영광이다. 형님 뭐도요? 아니 이러고 있다. 싹 하면 싹 형님 목소리가 들어가야지.
어? 어, 목소리가 들려. 읽, 읽어보라고? 예. 백제 불교, 불교 최초 도래지 영광. 영광 법성포는 예, 성인이 불법을 전래한 포고라는 뜻을 간직하고 있다. 고대인도 간다라 지방, 현 파키스탄 북부 출신의 마라난타 존자가 중국 동진에서 백제의 불교를 전하기 위하여 배를 타고 처음 들어온 것이다. 불교 문화사에서 매우 중요한 지역으로 삼국사기, 삼국유사, 해동고승전 등의 기록이 되어 있다.
배, 배 타고 오다가 바람이 휩쓸린 거 아니고?
응.
태풍 만나갖고
<laughs> 그때 우리나라가 있는지 알았을까?
응. 이,
알아지, 알기 모르지. 그럴 수, 모를 수도 있지.
응?
몰랐지.
우리나라
알 수가 없겠지.
우리가 이 삼국유사 책을 한번 보고 있네 그래도.
삼국유사에는 이것이 기록이 돼 있겠지.
응.
그 기록, 기록면에 대해서는.
필사 보니까?
그지?
응.
백, 백제 봉기라고 써있는데 그때 이게 백제 봉기라는 저 하게 이 하, 한문이 본문이 전에 백제 봉기라고 써있잖아요. 그쪽에 보면. 그 다음에 이거는 해동 고승전에는
백제 그때 보면은 백제 당시 때 지금 마라나타 여기 돌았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나주는 그때 당시 저거 왕건이 아 그 그때 시기가 아닌가?
침, 그 침, 아니죠.
저는
견훤인가? 그 시기가 아니에요?
아니죠. 그, 그 한참 후지.
후에 후에 일인가?
여기가 이제 침류왕 때 이제 들어왔다 봐야죠.
어, 신유한이면은 역사가
예. 아따 여기가 나오네요. 자, 한번 둘러보고.
눌러봐.
예부터 물과 볕이 좋기로 유명한 전라남도 영광군 해안의 법성포는 천육백여 년 전 마라난타 존자가 처음 당도한 땅이다. 간다라를 떠난 마라난타 존자가 중국의 동지를 거쳐 십 년 만에 도달한 법성포는 성인이 법을 전래한 포구라는 뜻의 지명에서 알 수 있듯 백제 불교의 시작점으로서 그 가치가 높은 곳이다.
끝이요. <laughs>
자, 최초 도래지.
그다음에 도래지.
백제 불교 최초 도래지는 부처님의 전생인연담과 일대기를 스물세 면의 조각으로 장식한 부용루와 아미타불, 관음세지보살, 마라난타 존자를 모신 사면불상, 산자락 아래에서 조각미를 자랑하는 탑원 등이 간다라 건축 양식의 멋과 함께 백제불교 최초 도래지로서의 의미를 나타낸다.
저 탑은 문주사에도 있는 것 같은데 둥그렇게 돼 있는 탑? 없어.
삼백팔십사 년 백제 침류왕 때 불갑산 기슭에 세워진 불갑사는 마라난타 존자가 지은 백제 최초의 사찰이라 하여 부처불, 으뜸갑자를 썼다. 민중의 불교를 전파하며 한때 오백 칸 규모까지 이르렀던 불갑사는 현재까지도 부처의 넉넉한 자비가 넘쳐나는 도량으로 오랜 역사와 문화가 가득한 곳이다.
천작사진.
영광읍 불덕산 아래에 위치한 천작사지는 백제인들이 법성포에서 영광읍까지 백길로 왕래할 때 물길 끝부분에 위치했던 옛철터이다. 하늘에서 지었다는 뜻의 천작사는 백제의 불교가 바닷길로 전래된 것에 유래해 그 길목에 창건한 사찰로서 현재는 석당간과 삼 층 석탑만이 남아 오는 이들의 발길을 멈추게 한다.
천, 천작사진도 야, 민속 유물관도 있고 이규형 가, 가옥도 있고 볼 데가 많네.
숲쟁이 공원도 있고, 이경은 백제불교죠. 원불교 성지.
이, 이 불갑사에는 저기 있잖아. 저기 가운데 있는 거. 그게 다, 다른 절하고 틀리대.
아, 저게, 저게 뭐, 뭐야.
예.
아, 대웅전 용마루 보조.
어, 보주, 보주가 이게 이제 임금만 이제 해야 되는데 딱 여, 여 불갑사밖에 없다네. 이 불이, 이 음. 보주가. 그리고 또 틀리는 것이 그 불갑사에 가보면은 문짝이잖아. 문이 어, 이 세 개가 트, 더 특이한 거다.
음, 저 특별히?
이렇게 했는데 이제 다른 대웅전보다 여기 대웅전이 더 적어.
음,
고구려 불교 같은 경우는
고구려 불교가 훨씬 빨리 들어와, 빨리 일어났어.
이렇게 이제 고구려에서 어떻게 보면 이제 신라로 이렇게 전파를 한 거 아니에요.
신라는 엄청 늦, 늦구만. 한 이백 년, 백오십 년에서 이백 년 사이에 들어가 됐구만.
그러지 이제 그러죠 이제. 그게 맞죠?
네?
어? 고, 고구려에서 신라로 전파한 거지.
아, 불교 전래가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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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예, 그렇죠.
그러니까.
순서적으로 보니까 고구려가 삼백칠십이 년이고 백제가 삼백팔십사 년이고 신라가 오백이십, 신라는 굉장히 늦게 들어왔네.
음. 네.
한 백오십 년에서 이백 년 사이. 하여튼 중국하고 교류가 시작되면서 많이 들어왔어. 중국에서 많이 들어왔어.
다 중국이지 뭐.
다 전공이에요.
사실 우리나, 우리나라가 주, 중국에
지금도 중국 사람이 우리나라보다 석국이라고 그러는데 석, 석국은 아닌 것 같고.
서, 서, 어떻게 보면 속국이지.
우리나라보다 몽골 족속이라고 그러잖아. 고구려 족속이라고 <laughs> 중국 족속이라고 몽골 족속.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몽고하고 우리나라 합쳐갖고 하면은 중국 사람들 제일로 가지고 이게 무섭다 하잖아요. 근데 원래 뭐 원래 그 뭐야 만리장 싸 싼 것도 몽고 때문에 산 거 아니야.
그렇지. 그, 그 잘못 잘못했다고 그러고.
근데
만지장성 싸가지고 어차피 또 손해다.
아, 우리나라 성씨 거의가 중국 성씨들이요.
음. 그때 당시에는 몇백 년 전에는 뭐 이름 이름 성씨가 없었지 다들.
속, 속국이지 속국. 영상
양반 네 가지만 성씨가 있었지.
영상을 한번
영상
영상이야.
이것도 챙겨서 <laughs> 아 이게 이게 한번 보고
아, 또 이- 이분이 마라난타신가?
이런 보고 한번 영상을
야,
이게 우리나라 사람들 엄청 이렇게 이것도 보면 섬세하게 만들어요.
물론 이제 장인 장인들이 만들었기 때문에 그럴 수 있지만은 뭐 이제 하여튼 여자들은 뭘 끼기를 좋아했어. 귀걸이, 목걸이, 팔걸이.
음. 이제 이 장 같은 경우는
천동자. 그리고 인장이 뭐니 오 도장도 있었네.
네, 도장. 음.
간인, 날인.
네. 이렇게 나는 이런 이런 보살이 보면 그 눈 하나하나 뜨는 거 똑같은 것도 아니고 이렇게
나 은주사에 천불천탑 안 가봤어.
다 찍어.
그래가지고
얼굴 얼굴
그리고 뭐, 저, 저, 불이사에도 천, 천상, 천불 천상 있잖아.
다 찍어.
얼굴도 다 틀려.